지난 목요일 미국 켄터키주의 식당에서 식사하던 한 남성의 기도에 음식이 걸리고 맙니다. 다들 어쩔 줄 몰라하는 사이 노란 옷의 여성이 재빨리 다가오는데요. 남성을 뒤에서 안고 복부를 압박하는 하임리법을 시도했고 음식물이 빠져나와 다행히 남성은 다시 숨을 쉴수 있었습니다. 남성을 구한 건 바로 아르바이트 직원 식당 사장님은 너무 자랑스러운 나머지 전광판에 이 직원의 이름까지 올렸는데 직원 하나는 참잘 두신 것 같네요.